두 번째 게임 또 내기를 어떤 걸 하실지.
어, 제가 투어 때 시작할 때 좀 쓰려고, 어, 연습하던 볼 중에 잘 맞, 네, 잘 맞는 볼이 있었는데, 제가 이거를 지금, 어, 지공을 안 하고, 예, 그쵸.
네. 설마 볼인가요? 아! 네. 아, 새 볼인가요?
투어 때 지금 이제 쓰려고, 예, 준비해 놓은 볼이 있었습니다.
역시. 아, 투어 때 쓰시려고.
네.
와, 색깔이.
자, 볼은, 예, 포이즌이고요.
아.
예, 어, 해골 그림이 아주 인상적이죠.
어, 아주 이쁩니다.
네.
이게 색깔이 약간 라임 색깔 비슷하게 생겼는데, 어, 굉장히 이쁠 것 같습니다.
그렇죠, 그렇죠. 네. 어, 굉장히 강하고 또, 예, 잘 받아줍니다.
아, 진짜.
예.
저희 구독자분들이 또 볼을 엄청 좋아하시기 때문에 제가 조만간에 이벤트를 또 할 예정이라 어, 이벤트 품목에 포함을 시킬 수 있을지 어, 최대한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네. 네.
어, 첫 번째 게임에 저희가 가위바위보를 하다 보니까 화이, 화이팅을 못했습니다. 어, 두 번째 게임은 화이팅을 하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그러네요. 어. 네. 자, 하나, 둘, 셋.
어! 두 번째 게임은 어떻게 프로님 먼저? 어, 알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그러면 두 번째는 제가 보고 따라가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
네, 화이팅!
화이팅! 두 번째도 똑같은 볼로 치시는 건가요?
자,
아, 알겠습니다.
오늘은 이 볼이 잘, 예, 받아주고 있습니다.
음, 알겠습니다.
네.
하, 지금 레인 변화는 크게 없는 것 같아서 저도 똑같이 쳐보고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프레임. 야! 아, 긴장됩니다, 여러분.
볼을 걸어서 눈빛이 달라졌어요.
아,
아, 예.
제대로 치겠습니다.
어,
어, 조금 바깥쪽 미스를 했는데,
강한 진념이 보이는데요.
네?
강한 진념이 보여요, 지금.
아, <laughs> 어,
어, 아까보다 더 파워풀한데?
집중을. 제가 아까 눈빛이 어, 바뀌었다고 또 말씀을 해주셔서 또 제대로 한번 쳐보려고 합니다. 이렇게.
아, 아까 그 말이 걸렸어요. 음료수는, 어, 어, 져주고, 예, 볼을 강하, 예, 향한 그 진념.
<laughs> 어. 아, 저는 구독자분들을 또 선물 드리는 걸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, 네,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하는 방법밖에 없어요.
아, 알겠습니다.
과연 이 프레임. 오! 조금 두꺼웠습니다, 여러분. 어.
아,
저는 여기 이십이 번 레인 까먹었는데 어떡하죠, 여러분? 과연. 아, 역시 카바는 나이스!
어,
아, 이게 지금 이 프레임밖에 안 쳤는데 심장이 어, 또 두근두근 두근두근 합니다. 아, 과연. 와, 진짜 핀 액션 굉장히 예쁘지 않습니까, 여러분? 와, 파이팅을. 아, 땡겼어요.
어,
아,
역시,
이게 해골을 보자마자 또, 와, 긴장이 되니까 볼을 또 땡기게 됐는데, 어, 이거 프로님이 이게 작정을, 이게 작전을.
그렇죠. 제가 이걸로 우리, 어, 프로님들과 이 해골로 많이 무너뜨렸습니다.
<laughs> 예. 커버를 해야겠죠. 아, 프로님이 더블 치면 제가 좀 위험해지거든요, 여러분. 과연. 아, 아, 위험해졌어요, 여러분. 아, 진짜 집중을 더 해야 됩니다.
자, 화이팅 하십시오.
위험합니다. 아, 나이스.
오,
어, 계속 바깥 미스 아니면 안쪽 미스를 하는데, 어, 큰일 났어요.
커넥션 좋아요. 어, 그러니까,
땀이 엄청납니다, 여러분. 어, 아, 프로님이 더블을 쳐 놓으셨기 때문에, 어, 지금 제가 또, 제발.
오!
오!
핀이 섰어요, 여러분. 칠 번 핀이.
우와!
와. 이렇게 되면 저 무조건 더블을 쳐야 됩니다, 여러분. 나이스 커버. 저 무조건 더블 쳐야 됩니다, 여러분. 제발.
오!
아, 아, 지금은 손을 조금 돌렸습니다. 아하.
집념이 너무 강했나요?
네. <laughs> 이 해골이 지금 눈앞에 있어가지고. 아, 더블을 쳤어야 되는데.
바보 같은 놈.
어, 그럼 이거 해골 잠깐 돌려놓겠습니다. 지금 이 상태에서 저를 보이게끔 이렇게 해놓으셔가지고 두 핀. 두 핀 차입니다. 두 핀 차.
어?
와.
오!
아. 진짜 무섭습니다, 여러분.
어, 나이스.
어, 여러분. 열심히 한번 쫓아가겠습니다. 과연. 와. 아. 마, 남의 말. 아. 아, 큰일 났습니다, 여러분. 지금은 너무 사이드로 빼서.
어, 아쉽습니다. 자, 화이팅 하세요.
아, 고생하셨습니다. 후. 아, 이게 한 게임에 자꾸 오픈이 나오면 안 되는데.
일단 이 해골이 저를 저버리질 않네요.
<laughs> 어, 이거 치워도 되겠습니까? <laughs> 어, 이게 눈앞에 있으니까. 와. 또 땡겼어요. 음. 아, 어떡하죠, 여러분? 어, 이러면 안 되는데. 오! 오! 하... 어, 볼링은 아직 모릅니다, 여러분. 게임이 끝나봐야지 하는 겁니다. 아, 진짜 무섭습니다, 여러분.
화이팅 하세요.
<laughs> 와, 진짜.
어, 오늘 많이 흔들리는데요?
네?
오늘 많이 흔들리는데요, 저번보다?
<laughs> 와, 미치겠어요. 와. 오. 아, 더블까지는 굉장히 좋았는데. 와. 진짜 멋있지 않습니까, 여러분? 아, 진짜. 진짜 이거는 자비가 없으신 게 아니라 멋있는, 멋있는 겁니다.
어, 물론 다 치셔야 됩니다. <laughs> 어, 십 프레임입니다.
다칠까요? 아, 마무리 할까요?
어, 정신없이 벌써 십 프레임까지 왔는데, 어, 프로님 다 치시면 이백오십구 점입니다.
아,
저는 다 치면 이백, 어, 이 점. 와, 진짜 왜 볼링장 이름이 나이스인 줄 알겠네요, 여러분. <laughs> 와, 경기는 어, 일단은 끝이 났습니다. 어, 끝이 났는데 그래도 또 끝까지 열심히 해봐야겠죠. 과연. 아, 이렇게 올카바로 어, 저 치고 오겠습니다, 프로님.
네. 어, 저,
아, 긴장해서 안 나올 것 같은데.
아, 너무 멋있습니다. 예, 마지막까지 포기 안 하고 하는 뭐, 모습이 너무, 어, 훌륭합니다.
네. 아, 감사합니다. 긴장이 돼서 안 나올 줄 알았어요. 제가 원래 참치를 한 마리씩 키우는데.
<laughs>
<laughs>
팔딱팔딱 뛰는,
어, 메시지 핀. 어, 땡겼어요. 어, 이게 끝까지 긴장이 되니까 볼을 못, 볼을 못 밀어줍니다, 지금.
어, 어, 나죠.
아, 어, 이쪽으로 와주시죠. 어, 오늘도 역시나 <laughs> 패배를 했는데, 아, 저는 진짜 오늘 굉장히 어, 오랜만에 촬영이기도 하고, 어, 굉장히 긴장도 많이 해서 조금 많이 흔들리지 않았나, 어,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
네네.
어, 그럼 오늘 소감 한 말씀.
어, 여러분들 만나서 너무, 어, 어, 즐거웠고요. 오늘 괴물 던리스하고 이렇게, 어, 즐거운 게임을 해서 너무 영광입니다. 그리고 오늘 볼을, 어, 타갔으면 좋았을 텐데, 아, 이거는 제가 좀 아끼던 볼이었거든요.
네. <laughs> 그러게요. 아,
그래서 이건 제가 투어 때 쓰려고 했던 볼이라 드리고 싶지만, 제가 다음에 행사하실 때 제가 볼을 하나 스폰하도록 하겠습니다.
어, 네. 아, 감사합니다.
네.
어, 약속을 또 해주셨기 때문에 어, 또 감사하다고 또 박수를 한번 다시 한번 쳐야 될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, 프로님.
예.
어, 저도 오늘 굉장히 어, 오랜만에 촬영이었고 긴장도 많이 됐습니다, 솔직히.
네.
어, 이제 계속 뭐 이십삼 기, 이십오 기 이렇게 프로님들이랑 쳤었는데 이십이 기 이렇게 기수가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솔직히 구력은 못 속이는 거잖아요. 그쵸?
아, 네, 그렇죠. 네.
음. 구력이 이십오 년, 저는 이제 삼 년 차고, 어, 한 이십이 년 정도가 차이가 나는데, 어, 구력은, 구력은 못 속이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어, 오늘 고생 많이 하셨고, 어, 우리 브론즈 스텝이신 이십이 기 김진환 프로님, 어, 댓글에 응원 많이 해주시고, 여기 충주 나이스 볼링장 많이 많이 놀러 와주시고, 아, <laughs> 그쵸?
네네. 네.
어, 홍보를 또 해드리는 거니까, 어.
아, 너무 감사합니다. 네, 네.
<laughs> 어, 여기 나이스 볼링장 프로님들 굉장히 진짜 멋지시고 볼링도 잘 치시고, 괜히 볼링장 이름이 나이스가 아닌 것 같아요, 프로님.
네. 맞습니다.
<laughs> 어, 두 번째 게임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. 다음에 더 좋은 실력으로 찾아뵙는 걸로, 어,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예.